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안의 다육스럽다입니다. 아, 오늘은 환경화분으로만 여러분들을 찾아뵙네요. 사장님께서 또 요모조모 만들어 주셔가지고 어, 이쁜 아이도 많고 또 전혀 다른 색감의 아이도 있으니까 오늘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자, 첫 번째 아이부터 한번 나가볼게요. 자, 첫 번째 아이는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약간의 항아리 모습도 있고 좀 터치감도 있어서 어, 질감도 굉장히 괜찮아요. 요 첫 번째 아이 볼까요? 하트 모양. 아, 되게 이쁘죠? 자, 요 아이는 육만 원짜리 아이거든요. 십육, 이십구 정도 되고요. 요 아이는 어, 오만 오천 원. 조금 작다고 사장님께서 그렇게 측정을 해주신 거예요. 십사, 이십일 정도 되는 아이. 원래는 여기 두 개가 같은 사이즈였는데 이렇게 굵기에 따라서 조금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요 아이 두 개는 어, 십일만 오천 원인데 요거 두 개 십일만 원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 아이는요, 약간의 롱분에다 조금 큰 화분이에요. 여러분들이 큰 화분도 많이 찾고 하셔서 우리 사장님께서 또 이번에 이쁜 아이 또 선보여 주셨네요. 요렇게 예쁜 꽃에다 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구멍 있는 건 내가 좋아하는, 보이시죠? 내가 좋아하는 큐빅을 이렇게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들이 붙여드리면 이게 잘, 그러니까 나와 성향이 안 맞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보면 여기 약간의 터치감이나 질감을 살짝 주셨고요. 이 아이는 음, 칠만 원짜리 아이예요. 사이즈가 이십, 대략 이십사 점 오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인데 칠만 원에 비해서 사장님이 정말 많은 수고를 하신 것 같아요. 물구멍도 시원하게 뚫렸고 이제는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아는 원 통기성 안 하는 정말 끝내주는 아이죠. 이 아이는 오늘 칠만 원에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에 아이도 꽃다발처럼 요렇게 꽃다발을 우리가 잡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아이. 색상은 핑크, 그리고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장미, 빨간색 장미죠. 요거는 음, 보라색에 가까운 거고 핫핑크라고도 하고 요렇게 그냥 일반적인 핑크, 핫핑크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 아이는 어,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인데 요즘 뭐 에오니움은 두말할 것도 없이 어, 묵둥이 아이들 있잖아요. 묵둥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묵둥이 아이들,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놓으면 엄청 좋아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십오, 십삼 점 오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은 수제분이다 보니까 조금씩의 키 차이도 있고요. 조금씩의 차이가 있어요. 그 대신 이렇게 질감이 좋아서 이렇게 아이들 심어 놓으면 엄청 아이들이 돋보일 것 같아요. 요 아이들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 네, 이번 아이예요. 이번 아이도 화분에 꽉 차네요. 이번에는 자, 꽃을 크게 크게 장식해서 올려주신 거예요. 우리가 화분을 잡다 보면 옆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 음, 조금 불편한, 아니, 불편까지는 아니고요. 이렇게 이번에는 줄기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약간의 그립감이 있어서 잡기도 엄청 편하고 우리가 쓰기에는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것도 롱분이고요. 사이즈는 십오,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정도 나오고요. 요 아이도 오만 원에 판매하는 아이예요. 근데 사장님이 하실 때 이렇게 투톤, 쓰리톤 이렇게 돌아가면서 보면 색감이 전부 달라요. 오묘한 색감들이 나기 때문에 어느 방향에서 봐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 여기 하우스가 어제 눈이 많이 와서 조명도 그렇고 조금 어둡게 나오는 게 너무 속상해요. 이 아이들 보면 색감이 정말 너무 이쁘거든요. 오묘하게 사장님이 너무 잘 만들어 주셨는데 이거를 화면상에 다 담지 못해서 조금 안타까워요. 이거 필요하신 분 있으면 문자 주세요. 네, 이번 아이도 이쁘죠? 요모조모. 사장님이 항상 이렇게 코사지, 장미 코사지만 해주셨는데 제가 주문을 했어요. 사장님 여기 카라도 좀 넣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카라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하얀색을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대신 제가 요것저것 색깔도 여러 가지로 넣어주세요 했더니 사장님이 이번에 좀 해주셨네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롱분 작은 거. 다른 데는 뭐 손가락분이라고도 하는데 아니에요. 저희는 손가락분은 아니고 작은 미니 롱분이라고 하고요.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요런 사이즈로 나왔어요. 조금 작은 사이즈 이렇게 보이시죠? 딱 보기에도 좀 많이 작아 보이는데 지금은 사장님이 이렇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조금 큰 사이즈로 만들어 주셨거든요. 제가 요거 사이즈는 어, 에오니엄 저렇게 작은 거 이렇게 심어 놓으셔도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육 센티미터 이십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가격은 그대로예요. 요 아이들은 하나에 만 오천 원씩, 만 오천 원씩에 이렇게 세트로 해 놓으셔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필요하신 분 있으면 문자 주세요.
와, 이 아이도 엄청 큰 대품의 아이예요. 엄청 이쁘죠? 저번 판매 영상에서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 아이들이 판매가 되었거든요. 근데 그게 추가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제가 사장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요거 두 개 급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저번 아이들보다 색감도 훨씬 이쁘고 엄청 사이즈가 커졌는데 가격은 같이 갈게요. 요 아이 두 개 다 하나씩 개당 육만 원이에요. 사이즈는 와, 진짜 크다. 이십일, 이십. 와, 요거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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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릴프릴하게 여기, 어, 입전도 약간 프릴감을 주어서 굉장히 이뻐요. 윤기도 있고 저번보다 훨씬 이쁜 아이가 나와서 저도 너무 감사해요. 요 아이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 네, 이번 아이는 요모조모 세점 세트는 아니고요. 각자의 아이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보라꽃. 창심기에도 너무 괜찮은 아이죠. 창심기에도 너무 괜찮고 요 아이는 이번에 핫한 인기를 했던 아이예요. 장미꽃도 너무 이쁘고 허리 라인이 <laughs> 여자들처럼 짤록하게 들어가서 굉장히 이쁜 아이. 장미꽃도 사장님이 굉장히 섬세하게 붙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는 아이. 요 아이는 어, 가격이 오만 원짜리예요. 오만 원인데 사이즈가 열여덟, 열여섯, 십육 이렇게 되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번호를 제가 육 번 보이시죠? 요거 육 번에 요렇게 붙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육 번. 요 아이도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좀 더 공이 더 많이 들어간 아이예요. 터치감을 많이 줘서 여기 보시면 색감도 여러가지 오묘한 색깔이 많이 나죠. 저희 공방 사장님은 터치감을 많이 주셔서 여러가지 색감을 내는데 신경을 더 많이 쓰시고요. 하나 둘 정말 성의껏 정성을 넣어서 만드는 아이라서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 요 아이는 오만 원, 요 아이는 칠 번. 칠 번. 요 아이는 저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엄청 좋아한답니다. <laughs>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왜 보라색을 좋아하는지. 굽다리도 아주 높게 되어 있어서 음, 창도 괜찮고 군생들, 짱짱한 군생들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쁜 아이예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이십, 높이는 십칠 점 오 정도 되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팔 번으로 제가 붙여 놓을게요. 이 아이도 육만 원짜리예요. 세 개 다 이렇게 세트로, 요거 두 개는 세트로 가셔도 되고, 요 아이는 장미분 있으면 그걸로 이렇게 세트 맞추셔도 되고, 요 아이 이렇게 예쁘게 장식된 아이들 보내드릴 테니까 연락주세요. 네, 이번 아이도요. 이번 아이는, 어, 약간 낮은 분? 낮은 분이라 그래야 되나? 낮은 분이기도 하고 창이나 군생들을 제가 저기 심으면 좋다고 했잖아요. 요 아이들은 육만 원짜리 아이들이에요. 육만 원인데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이십삼, 십오 정도 되는 아이인데 요 아이들은 색감이 여기 보시면 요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홈을 파놓은 게 우리 공방 사장님이 <laughs> 남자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큐백을 붙이니까 여자분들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 우리 모두 개성이 다르듯이 큐백을 붙이면 음, 나는 이 색, 나는 저 색 이래서 요거는 각자 개성에 맞게 붙이라고 이렇게 각자에 맞게 홈을 다 파놓으신 거고요. 요 아이들은 제가 군생이라 하면 제, 제 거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거는 백화시즈 철화거든요. 요런 아이 요렇게 심으셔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 아이도 괜찮고, 아니면 우리 창, 요거는 <laughs> 곰돌이에요. 곰돌인데 요렇게 창 올려놔도 너무 괜찮은 아이예요. 제가 다음에 식재한 아이들 많이 보여드릴게요. 어, 색상은 골고루 핑크색, 여기 보시면 핑크색, 요거는 블루베리 핫핑크, 노랑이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빨간색, 여러가지 색상이 있거든요. 요 아이는 하나에 육만 원씩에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 아이는요, 어, 열매. 예전에 우리 어른들이 보시면 집안에 요렇게 열매나 요런 게 있으면 엄청 좋다고 하잖아요. 뭐 장수도, 수명 장수, 어, 장수도 있지만 돈이 불어난다고 사업장이나 가정에 요런 거 하나씩 꼭 놔뒀던 것 같아요. 저희 친정엄마도 그렇고. 요 아이는 아까 거랑 조금 다르게 열매가 있고요. 여기 보이시죠? 네, 보여드릴까? 사장님이 요렇게 큐빅을 붙이긴 붙였어요. 근데 이제 색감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시길래, 그러면 사장님 하지 마세요. 각자 개성에 맞게 본인들이 붙일 수 있게 그렇게 해주세요 해서 요 나머지는 붙이지 않, 요 아이까지만 이렇게 두 개 붙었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어, 예쁜 색으로 한번 붙여도 괜찮고요. 붙이지 않아도 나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요 아이 사이즈는 프릴프릴하게 이렇게 꽃잎처럼 프릴프릴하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요거는 이십삼, 높이는 십오에서 십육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요 아이들은 하나에 여기 보시면 사장님 이렇게 허리에 <laughs> 예쁜 띠를 붙여주셔서 짤록하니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허리도 짤록하고 제 눈에만 이뻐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엄청 이뻐 보여요. 엣지 있게 만들어 주신 거 요거 하나에 육만 원씩이에요. 네, 이번 아이는 와, 화면에 꽉 차네요. 롱분이죠. 롱분, 대형 롱분이에요. 저번에 만들어서 판매했던 아이는 추가 주문 들어와서 판매가 완판이 되었고요. 요거는 사장님께서 새로 또 만들어 주신 아이예요. 어, 제가 한번 사이즈부터 먼저 재드릴게요. 요거는 십오, 높이는 삼십팔 정도 나오는 아이인데 조금의 수제분이다 보니까 조금의 차이는 있어요. 요 아이는 가격은 팔만 원인데 팔만 원에 비해서 너무 진짜로 수고스러움도 많고 너무 엣지 있게 잘 만들어 주신 게, 여기 보시면 빛감이 잡히려나? 요쪽에 보이는 터치감이랑 반대로 이렇게 돌리면요, 요쪽이랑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앞쪽으로 보든 우리가 음, 키핑장이나 집에서 이렇게 아이들을 식재해서 올려놓으시면 어느 쪽으로 어느 방향으로 봐도 아이들이 다 이뻐 보이는 그런 질감이고 예쁘게 만들어 주신 아이예요. 이 아이는 두 개 이렇게 세트로 하시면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높이감도 있고 깊이감도 있고, 대신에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거, 아, 안 보이죠? 반대로 이렇게 보면 물구멍도 시원하게 정말 잘 뚫어 주셨어요. 사장님께서 화분을 만드시기 전에 먼저 다육이를 키우셨으니까 다육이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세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어, 요거는 세트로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하나만 있으면 좀 외롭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트로 하시면 더 괜찮을 것 같고, 가끔 뒤에 이렇게 놔두는 아이들에 대해서 문의도 오세요. 요 아이들은 다음번 영상에서 아마 사장님이 조금 더 만들어 주시면 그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요 아이를 마지막, 마지막은 아니죠. <laughs> 요 아이까지 오늘 판매 영상에 올려드리고요. 어, 다음번에 더 좋은 아이들로 만들어 주셨으니까 더 이쁜 아이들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